음!
바로 이거야! 아이스크림으로 탕후루를 만들 거야! 다 됐다!
<laughs> 음, 음. 아, 완전 맛있다. 음, 음. 푸름아, 너 또 설탕 뿌려 먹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 맛있단 말이야. 토마토에 설탕 뿌려 먹으면 영양소 파괴돼서 안 좋다니까. 무슨 소리야? 나는 지금 설탕에 토마토를 뿌려 먹는 거라고. 이렇게 하면 영양소가 추가되는 거라서 더 건강하거든. 응? 그걸 그렇게 생각한다고? 아유. 음, 완전 맛있다. 잠깐만, 푸딩이 쟤는 또 왜 저래? 푸딩이 너는 뭘 보는데 그렇게 침을 줄줄 흘려?
어? 탕후루! 요즘 탕후루 인기 많잖아.
아유, 그렇다고 그렇게 침을 흘려. 아유.
나도 탕후루 한번 만들어 볼까?
만들기 힘들 텐데 뭘 만들어? 푸딩이 또 너 엄마 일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이거 만들기 엄청 쉽다고 했어. 안 되겠다. 내가 이거 한번 꼭 만들어 먹을 거야.
오빠가 진짜 탕후루 똑같이 만들 수 있다고?
아, 당연하지. 이거 설탕물 뿌린 거 그냥 부으면 돼.
아, 아무래도 불안한데.
아, 일단 이 종이컵 두 컵으로 설탕을 넣고, 그리고 이제 이 물 한 컵을 넣고 끓이면 겉에가 바삭바삭한 탕후루 소스가 완성이야.
오,
물 한 컵.
오, 아니 이렇게 간단하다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절대로 저으면 안 돼. 잠깐만. 기자.
어, 오, 어, 알겠어.
저으면 안 돼.
근데 오빠, 이거 얼마나 이렇게 끓여야 되는 거야?
조금 걸리니까 유튜브나 볼까?
어, 좋아. 푸딩 푸름!
<laughs>
<laughs> 아니, 탄 냄새가 나서 들어왔는데, 아니 왜 이렇게 태웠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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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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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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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그게 아니라 유튜브 웃자가족이 너무 재밌어서 아, 이게 신경을 못 썼어.
니네 탕후루인지 탄후루인지 이거 만들어 먹지 마. 이것 때문에 집도 아주 홀라당 탈 뻔했잖아.
아, 아, 엄마, 엄마, 아니야, 아니야. 이제는 제대로 볼게 보고 있을게. 어?
아무튼 안 돼. 니들 냄비 절대 쓰지 마. 아유 정말. 어, 엄마야, 엄마.
아, 아, 엄마.
어, 정말.
오빠, 이제 탕후루 못 만들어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다 방법이 있지. 자, 이 종이컵 하나만 있으면 냄비 없어도 탕후루를 만들 수 있다고.
어? 종이컵 하나로 탕후루를 만든다고?
종이컵 안에 설탕을 네 스푼, 물을 두 스푼 넣는 거야. 자, 봐봐. 자, 설탕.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하는데?
이제 이걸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끝이야.
뭐? 그렇게 쉽다고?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된다고요? 그래, 이게 끝이야. 타지 않게 이십 초씩 네 번 정도 돌리면 탕후루 코팅을 담당하는 소스가 완성된다고. 오, 대박! 완전 쉽네! 짜잔! 이것 봐. 전자레인지랑 종이컵만 있으면 이렇게 된다고. 여기 색깔도 이렇게 조금 노랗게 변했지?
우와, 완전 쉽게 만들었네.
이거는 냄비 탈 걱정 없어서 완전 좋다.
어,
여기에 이 꽂아놨던 과일을 담갔다 빼면 끝이야. 돌돌돌돌돌 돌돌돌. 오, 이거 보이니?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넣고 굳히면 돼.
오, 오, 기대된다. 나도 얼른 저렇게 만들어야겠다.
나도 나도! 푸딩아, 너는 어떤 탕후루가 제일 먹고 싶니?
나는 이 체리, 체리 탕후루가 제일 먹고 싶어.
나는 방울토마토. 이거 맛있다는 사람은 진짜 맛있다 그러고 맛없다는 사람은 진짜 맛없대. 우와, 완전 궁금하다. 어.
오, 맞아. 짜잔! 완성! 체리, 귤, 방울토마토. 으, 맛있겠다.
아, 이렇게 작으면 누구 코에 붙여? 짜잔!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어, 내 거보다 배가 크네. 야, 푸름아, 너 근데 또 욕심 부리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이거 한 입 가득 먹을 거거든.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
좋아.
좋아! 우와!
어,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유튜브에 보던 그대로잖아.
오.
둥그라, 둥그라, 넌 어떤 거 만들었어?
나는 그냥 만들면 심심하니까 나처럼 이쁘게 꾸며줬지.
어떻게 꾸며졌는데?
짜잔! 우와, 탕후루를 이쁘게 꾸며준 거예요?
우와, 완전 귀엽다. 탕후루 위에 장식을 하다니.
그냥 평범한 거 말고 이쁘게 먹고 싶으니까. 우리 그럼 이제 먹어보자.
좋았어. 이야.
아, 아.
우와. 와, 체리탕후루다.
우와, 방울토마토 탕후루도 완전 맛있겠다. 음, 음, 완전 달아. 난 완전 맛있는데 이거? 이쁘니까 두 배로 맛있잖아.
나도 탕후루를 만들어 봤는데 너희들 중 딱 한 명한테만 내 탕후루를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야.
우와, 너도 탕후루 만들었니 색다른? 우와, 어떤 탕후루인데요?
눈물, 콧물 다 빼는 탕후루일 거야. 오, 완전 기대된다. 내가 먹어야지.
무슨 소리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내가.
어허, 내가 탕후루 만드는 방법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거야.
치, 냄비 다 태워 먹었으면서. 그래, 먹어라 먹어.
어, 색다른 어떤 거야, 어떤 거? 눈물, 콧물 다 빼는 탕후루 세트. 짜잔! 어, 아, 그게 다 뭐야? 아, 그걸로 탕후루를 만들었다고? 당연하지. 맛있는 과일로만 탕후루를 만든다는 편견을 버려. 어, 어, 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아, 그런 게 어딨어. 아까 오빠 먹는다며 오빠 먹어야지, 오빠 오빠.
아, 맞아. 푸딩이, 너 빨리 먹어. 자, 자. 아, 아 이게, 아, 이 소리는 탕후루랑 비슷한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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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을 거, 먹어, 먹,
완전 웃겨.
어, 고추도 먹어봐. 먹기 싫은데. 얼른. 아우, 아우, 매워. 아우, 나 뭐 먹을까. 아우, 아우, 매워.
<laughs>
아, 다음번에 어떤 탕후루를 만들어야 되나? 나 탕후루 연구 좀 하고 올게. 탕후루! 얘들아, 내가 완전 엄청난 탕후루를 연구해봤어.
뭔데요, 색다른 오빠?
바로 이거야. 아이스크림으로 탕후루를 만들 거야. 아이스크림으로? 그래, 완전 신기할 것 같지 않니?
신기할 것 같긴 한데 그게 될까?
일단 해보는 거지 뭐. 탕후루 시럽에 이 아이스크림 푹 담근 후 냉장고에서 얼려볼게. 다 됐다!
색다른 오빠, 아이스크림 탕후루 어떻게 됐어요?
바로 이렇게 됐어. <laughs> 정말 다 녹았네.
<laughs>
다음번엔 과자를 해볼까? 아니면 빵? 뭘로 하지? 좀 더 연구해서 돌아올게. 야, 탕후루!
아이, 색다른 오빠! 아, 역시 색달라. 니들 오늘 맛있게 먹었니? 냄비 없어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역시 둥글이 네가 있어서 맛있는 탕후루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맞아요. 어, 다음에 또 만들어 먹어요, 언니. 그래, 좋아. 웃둥이들, 웃둥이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봐요. 이렇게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다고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laughs> 맛있겠다. <laughs>